뭐지 이 녀석? 어이. 짜증나네. 아, 거기는 지옥이야. Fuck you man. Nice. 다 죽여 씨발. 오! GG. 감. 저 새끼야 미쳤죠? 빨리 갑시다. 이거 어차피 카메도가 아닌가? Nice. 가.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자, 이러면 카메도 죽죠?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야야야, 나 주면 안 되냐?
싫어.
어차피 이렇게 와주는 것만으로도 상대가 뺄 수 있게 만드는 요소이기 때문에 딱히 kill을 따지 않아도 값어치를 하죠. 야, 상대 들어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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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어. 어, 할만한데? 할만한데, 이거 할만한데, 할만한데. 들어왔어요? Nice! 꼬라 박았죠? 가능해, 가능해. 그렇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들어가지 맙시다. Fuck you, man. Nice. Fuck you, man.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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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도망쳐! Fuck you, man. 제발! Nice! 아, nice, nice. 잡나? Nice! 잡았어요. 근데 다른 데가 망했죠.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오, 일단 잡았죠? 이건 괜찮은데 이러면? 오, 일단 nice! 잡았어요. 카메까지. 들어갑니다. 루시안 앞플래시 쓰면서 들어갔어요. 하지만 앞에서 나오는 건 상대의 세트였고, 세트가 일단 수면을 먹으면서 마무리 됐습니다. Nice! 자, 용가리 이러면 먹을 수 있어요. 야, 내가 앞에 이거 초시계 뺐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라니까? 이거 내가 초시계 안 뺐으면 이런 상황 안 났어요. 이번에 잡을 수 있어요. 그냥 플래시 도니까. 아!
야, 이 새끼, 이 새끼 먼저, 이 새끼 먼저, 이 새끼 먼저. Nice. 어그로 다 끌었어. 어그로 다 끌었어. 앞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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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라인 조져주면서 들어가면서 딱 이렇게 어그로 또 끌어주고 들어갈까 말까 고민하면서 Fuck you man. Nice. 들어가면서 어그로 다 끌었어요. 다 죽여! 다 죽여 씨발. 완벽했죠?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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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 야, 방금 어그로 존나 잘 끌었다니까? 내가 할 건 다 했어요. GG. 버스 탔다. 뭐지 이 녀석? 어이. 짜증나네. Fuck you man. 아, 거기는 지옥이야. 좆됐다 씨발.
압살라말라이쿰 척 해주세요.
잉 아살라말레이쿰 쩍. 아이, 고맙습니다.
때려봐라, 병신아.
미안! 야, 개새끼야. 씨발 그만하대. 자, 이거 진짜 후반만 보면 이길 수 있어요. 후반만 봅시다. 게임을 지려고 환장을 했구나. 아니 씨발 ward가 죄다 박혀있네. 얘 미쳤는데요? 야, 얘 게임 던지는데? 어이! 지랄하지 말라고. Fuck you man. 아이 씨발. 야, 안 좋은데? 오, 한번 버텼어요? 들어갑니다. 들어가요. 아니 근데 이거 일단 이즈가 상대 노태 잡아있지만 이거 젤리를 아, 잡지 못했어요. 아, 존나 깝네 씨발. Nice! Nice! 자, 이즈 컸어요. 아, 왔다 왔다 왔다. 오마야 뭐 신데이로. Nice. 나니 nice. 잡긴 잡았지만 죽긴 죽었어요. 괜찮아. 이거 제약거리도 먹었고 초시계 뺀 게 제일 커요. 초시계를 뺐으면 다음 암살할 때가 무조건 좋기 때문에 이거는 밤의 끝자락을 다음 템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뭐야? 아 씨발. 야야야야, 가자 가자 가자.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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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Fuck you man. Nice.
제발 먹어 먹어 먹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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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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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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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여기까지 여기까지. 못 믿어 씨발로마. 어떻게 다 따기를 믿어요. 자, 밤의 끝자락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자, 지금 외줄타기 오져요. 지금 게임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쟤네들 이거 발음 절대 못 친다. 내가 알아요. 아는데 한타를 하면 안 되겠죠? 아는데 한타를 하면 안 되죠? 아는데 한타를 하면 안 되죠? 아 씨발 말이 끝나기 이 새끼 한타가 일어났습니다. 미친 새끼들 아니야. 한타를 왜 하냐고 라고 생각했지만 이겼어요. 일단은 아칼리가 물렸죠. 일단 자크까지 들어가면서 카이사를 물렸지만 뒤에서 나오는 키아나가 일단은 세이가 존야도 썼지만 뒤에서 조이가 빡딜을 넣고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이즈리얼이 죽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전자에 나와서 조이를 마무리하는 부분을 보여줄까요 라고 생각했지만 끝까지 뒤지지 않는 조이. 하지만 스웨인의 W에서 사망하는 부분을 보여줬어요. Nice. 게임 이겨가는 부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Holy shit the fucking man.
파키스탄은 코로나 안 걸리나요?
나 이상한 상상했어요. 파키스탄 코로나 안 걸리냐까? 걸리면 죽지 않을까요? 어떤 의미로? 아칼리가 bottom에 있을 때 이렇게 렌즈 한번 오호 오호. Holy shit man. Hey fuck you man. Nice. Fuck you man. Nice. 아 모르겠다 씨발 다 죽여. 일단 카이사. 아 카이사가 줌도 난입했지만 일단 젤리가 됐지만 이걸 살아갈 수 있을 것인가. 아 살았어요. 자크 살았어요. 나쁘지 않아요. 자, 이거는 용가리를 빨리 먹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용에다가 빡대를 넣어주도록 합시다. 키아나 오기 전에 삼용을 먹어주도록 해야 돼요. 아시겠어요? 자, 빨리 먹어주도록 합시다. Nice. 자, 넘어가주도록 합시다. 오호. 마야 뭐 신데이로 나니 빨리 따라 들어가도록 합시다. 이씨 열렸어요. 일단 키아나가 물렸습니다. 자, 뒤로 들어갑니다. 전장 뒤로 들어가요. 뒤로 들어가고 있어요. Holy shit the fucking man. Nice! 죽여 이 개새끼. Fuck you man. 자, 조이가 있으니까 좀 옆으로 빼주도록 합시다. 자, 이대로 가면 게임이 끝난다 생각하고 있지만 nice 스웨인 man! 자, 칼리가 있기 때문에 야야야야야야야야. Holy shit. 야, 잠깐만. 나 아니죠? 진짜 나 아니야. 나 아니죠? 나 아니죠? 이건 에바죠. 자, 밀어주면서 이거 딱 하면서 응, 안 가. GG! Nice! Nice! 이 새끼 죽여! Fuck you, man! 잡았다.
사람이 쪽에서.
와! 조졌다, 야. 조졌다, 야. 진짜 조졌다. 내가 죽는다고요! 뒤지진 않았네. 빨리 도망칩시다. 진짜 레전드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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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잡아, 잡아, 잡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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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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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새끼 도망 존나 잘 치네. Nice, nice, nice. 할만한가? 할만한 거 같은데? 우리 팀이 있으면? 할만한데 이거? 할만하죠, 할만하죠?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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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그냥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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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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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그러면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내가 없어져 볼게. 얍!